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왼손 셀프 네일 해볼 거예요. 지금 젤 제거 후에 먼지를 닦아주는 과정이고요. 손톱의 유수분을 제거해서 젤 네일 유지에 최적화된 컨디션으로 만들어주는 prep을 이용할 거예요. 손톱 표면 주변 피부에 도포해서 자연 건조하면 되고, 유수분이 많은 손톱에는 2번 또는 3번까지 도포하셔도 됩니다. 이 제품은 본더와 달리 피부에 닿아도 되니 편하게 바르셔도 될 것 같고요. 이제 베이스 젤을 바를 거예요. 출시됐을 때 거미 베이스로 유명해진 아이템인데요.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었다고 해서 발라보겠습니다. 점도는 아까 보셨다시피 꽤 thick한 편인데 발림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말캉말캉 부드럽게 잘 발려요. 처음에 출시됐을 때 텍스처가 너무 thick해서 컨트롤이 어렵다는 얘기가 간혹 있었는데 그 부분을 보완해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바르기는 매우 쉽습니다. 제가 엽살이 좀 많이 올라온 편이어서 묻은 걸 잘 닦아가며 바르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바르는 방식은 다양하겠지만 저는 이렇게 아래쪽부터 꼼꼼하게 몇 번 칠해서 잘 밀착을 시켜주는 편이고, 그 남은 양을 위로 조금씩 가져가 주면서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쓸어내리면서 베이스를 발라줍니다. 베이스를 꼼꼼하게 바르면 젤 네일 유지력이 확 좋아져요. 너무 얇은 손톱의 경우 베이스를 2번 발라주는 것도 유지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요. 이 제품의 경우 LED 램프로 30초, UV 램프로 60초 이상 큐어 해주시면 좋습니다. 베이스 다 바르고 이대로 30초 큐어할게요. 이게 베이스 큐어된 모습이고요. 오늘 나염 아트를 할 거여서 화이트 컬러를 미리 full coat 해놨어요. 손톱 표면이 울퉁불퉁해도 상관없는 아트이기 때문에 화이트 편하게 발라주시고 비닐봉다리 조그만 조각으로 잘라서 5개 준비해줍니다. 사이즈는 저는 대략 이 정도만하게 쓰는 게 편한 것 같아요. 나염 아트 해볼게요. 화이트 컬러를 full coat한 위에 화이트 컬러를 군데군데 같은 색을 찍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원하는 컬러 젤을 듬성듬성 불규칙하게 얹어줍니다.
그리고 준비한 비닐을 구겨요. 구겨진 비닐에 질감이 느껴지도록 한 귀퉁이를 잡고 그 상태 그대로 콩콩콩콩 찍어서 화이트 젤과 컬러 젤을 자연스럽게 섞이도록 해줍니다. 컬러 젤의 양이 많으면 이렇게 많이 뒤덮이는데 깨끗한 비닐면을 다시 한번 준비해서 컬러 젤 있는 부분을 다시 한번 콩콩콩 찍어주면 컬러가 조금 더 옅어집니다. 비닐봉지 구겨진 모양대로 이렇게 거칠고 예쁜 나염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조금 더 연하게 만들고 싶은 포인트가 있다면 콩콩콩콩 한 번씩 더 찍어주시면 보완이 되고요. 반대로 컬러가 조금 더 입혀졌으면 하는 부분은 비닐에 컬러 젤이 묻은 부분을 화이트 있는 영역에 조금 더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 과정에서 손톱 주변에 컬러 젤이 묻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엄지에 티슈 감아서 알코올로 쓱 닦아주시면 돼요. 큐어할게요. 엄지가 완성이 되었고 나머지 4개는 한꺼번에 해볼게요. 한꺼번에 하면 작업 속도가 현저히 빨라져요. 화이트 젤을 듬성듬성 발라주는데 여러 가지 손톱에 불규칙하게 찍혀 놓으면 더 예쁘겠죠? 저는 하늘색으로 톤을 맞춰서 컬러를 살짝씩 다르게 변형해서 통일성을 줄 거예요. 불규칙해야 예쁘기 때문에 컬러 젤도 손톱마다 다른 구성으로 찍어주고 있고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큐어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비닐봉지를 접어서 콩콩콩 찍어가며 컬러 젤과 화이트 젤을 자연스럽게 섞이게 해주시면 됩니다. 컬러 젤을 얹을 때 컬러 젤이 화이트에 비해서 너무 많으면 이렇게 찍는 과정에서 손이 많이 가거든요. 컬러 젤은 소량씩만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 됐다면 손이 난리가 났으니 엄지에 물티슈 감아서 아세톤 묻혀서 슥슥 닦아주시면 됩니다. 큐어하기 전에 더 보완하고 싶은 부분이 없는지 이렇게 전체 구성을 보면서 한번 더 살펴봐요. 진한 컬러는 약간 더 연하게 만들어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서 조금씩 더 터치해 줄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피부에 묻은 젤을 닦아냅니다. 이 상태에 마음에 들어서 이대로 큐어할게요. 이 아트는 컬러 젤을 군데군데 찍다 보니까 요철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오버레이 젤 써서 오버레이 해줄 거예요. 기본 컬러 젤만 바를 때도 오버레이를 한번 해주면 유지력이 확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오버레이를 하는 편인데 지금 이 제품은 폴리시 타입으로 나온 오버레이 전용 젤이어서 조금 더 컨트롤이 쉽고 leveling도 좋은 것 같아요. Yellowing 어느 정도인지 보려고 일부러 화이트 컬러로 아트를 했는데 눈에 띄는 yellowing 없고, 그리고 처음 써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기포는 1도 안 생겨요. 오버레이의 목적이 젤 유지력 향상이 있기도 하지만 울퉁불퉁한 손톱의 표면을 매끄럽게 정리하는 역할도 크거든요. 중지는 특히 지금 손톱이 울퉁불퉁해서 이 지금 꺼진 부분을 젤의 양을 올려서 채워주고 있습니다.
Overlay 한 뒤 손톱 돌려가며 굴곡 체크하고요. 괜찮다면 그대로 cure할게요. 이제 top gel 바를 거예요. 광택이 좋은 non-wipe top gel을 사용할 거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번에 리뉴얼돼서 나왔대요. 점도는 thick하지 않은 것 같아요. 부드럽게 잘 발리네요. 그렇다고 묽어서 막 흘러내리는 타입도 아니에요. 광 좋다고 유명한 non-wipe top gel들 실제로 써보면 너무 묽어서 컨트롤이 어려운 경우들 종종 있거든요. 얘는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Yellowing도 없는 편인 것 같고요. 이대로 cure할게요. 짜잔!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번 아트도 어렵지 않고 재미있으셨죠? Prep부터 top gel까지 모두 반디 제품 써서 해봤어요. 유지력 나중에 업데이트 드릴게요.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